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셨을 때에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곳으로 내려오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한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무슨 생각이냐면 어, 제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경을 펴놓고서 함께 읽으시는 분이 어, 다 그렇게 하시죠? 네, 그렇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 음, 제가 성경을 잘 못 읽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막 버벅거리면서 어, 더듬거리면서 읽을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듣는 것만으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어, 목사의 메시지에 어, 은혜, 꼭 은혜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어, 그렇지만 어, 그날의 성경 말씀은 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해야 되겠죠. 그건 내가 읽어야 되니까, 내가 읽는 게 분명한 거니까. 음, 제가 이렇게 읽는 것은 함께 읽자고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네. 어, 지금까지 안 보셨던 분들 예, 뜨끔하시죠? 네. <laughs> 어, 그렇지만 어, 꼭 함께 성경을 이렇게 봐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어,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또 함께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항상 나누면서 어, 가장, 가장 강조하는 것은 그 말씀의 흐름이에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에베소서의 주제에 대해서 늘 말씀드리죠. 에베소서의 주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됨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단순히 하나됨이 우리끼리 으쌰으쌰 하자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잘 말씀 가운데 그, 어, 우리가 함께 나눴었죠.
결국 하나됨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교회의 하나됨으로 이렇게 가게 되죠. 그래서 Universal Church라고 하는 말씀 여러 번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어, 각 사람이 어, 교회가 되고 서로 연락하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큰 하나의 그런 어떤 그 교회가 되는 것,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한 새 사람을 지으신 것, 그러니까 어떤 하나됨의 정점 같은 거죠. 어, 그런 어떤 그것을 이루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이루셔서 우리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서로 연결되는 것, 크게 하나가 되는 것, 어, 그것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새 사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새 사람은 이렇다라고 하는 정의를 내렸고, 그 다음에 이제 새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과 사 장, 오 장, 육 장으로 나뉘어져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 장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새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예. 이제 이렇게 물으면 이제 잘 살아야 되겠죠. <laughs> 항상 대답이 잘 살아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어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결국 새 사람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어떤 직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근데 뭐, 아, 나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나는 이 직분 받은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지만 반드시 그것이 아니라 어, 그 모든 그 사람에게 주신 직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는 다 직분을 주셨다. 이거 말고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직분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그럼 직분을 왜 주실까요? 네, 직분을 왜 주실까요? 어, 그 직분을 주시는 목적에 대해서 십이 절에 말씀을 해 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이 뭘까요? 네, 성경을 찾으셔야 되겠죠? 네. 어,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첫 번째, 두 번째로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어, 그 하나되어서 이루어가는 그 큰 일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말씀하시는 거니까, 마지막에 하여간 첫 번째, 두 번째는 또 조금 이따 생각해 보기로 하고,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몸된 교회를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몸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 말씀드렸듯이 전체가 연합된 하나의 교회를 말씀하는 거죠. 물론 하나하나의 그 개교회를 말씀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전체 그 큰 그 교회를 세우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직분을 주어서 그러한 교회를 세우게 하신다라고 하는 어, 그런 의미죠. 근데 직분을 주어서 그런 어떤 그 교회를 세우게 하신다는 게 또 뭘까라고 이렇게 하는 것을 어, 우리가 또 어, 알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또 하나가 나왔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또 성도를 온전케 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십이 절에 온전케 한다는 단어와 십삼 절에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라고 얘기할 때 서로 다른 단어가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온전하다, 온전케 한다 하고 온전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어, 한국말로는 같은 의미지만 다른 단어가 쓰여져, 써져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단어가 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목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어, 담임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담임 목사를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만만하게 보지 않으셔도 돼요. 네. <laughs> 다 이런 것들 다 찾아보고 다 그러는 목사예요. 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예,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뭐 괜찮은 교회에 다니는 거예요. 네, 어, 네, 아멘, 아멘 소리가 아주 그냥 크게 그냥 우렁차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처음부터 보면 어, 성도를 온전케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준비시킨다라고 하는 말과 같아요. 어, 뭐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준비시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뒤에 가서 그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얘기냐면 그냥 온전한 사람은 어, 성숙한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더 이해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결국은 성숙한 사람, 그런 사람을 만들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새 사람, 이렇게 새롭게 창조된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 성숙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직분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직분을 주시고 그 직분에 따라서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중요하죠. 이 성숙이라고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무언가 어, 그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이를테면 어, 어떤 면으로 얘기하면 어, 네, 예, 갑자기 잊어버렸는데, 그래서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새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성숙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직분을 받았는데 그 직분을 받아서 직분을 주신 것은 성도로서 준비시키는 거예요. 예. 어, 사실은 어떤 준비가 안 된 사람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 없잖아요. 네. 음, 예전에 뭐 이렇게 무엇인가 이렇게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훈련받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줬어요. 그랬더니, 어, 날 뭘로 보고 이런, 이런 위치에다가 이렇게, 어, 이런 데다가, 어, 나를 꽂아 놓느냐 이렇게 얘기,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평생, 어, 뭐 쓰임 받지 못하는 거죠. 준비도 되지 않고 쓰임 받기는 쉽고, 예, 그런 경우들 굉장히 많이 있죠. 예, 그렇지 않습니다. 준비되어야 쓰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쓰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스스로 준비하는 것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그런 포지션을 주시고 그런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거죠. 어, 그러니까 준비된다, 훈련시키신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예요. 예. 그 다음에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 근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것은 결국은 그 일을 하게 하는 거죠. 우리가 봉사 그러면 맨날 우리 차량 봉사, 설거지 봉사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 봉사가 아니라 여기서 봉사는 사역이에요. 사역. 예, 사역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사역을 해야 돼요. 예. 사역은 어떤 특별한 사람의 것이다. 아니에요. 사역해야 됩니다. 우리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기도의 사역이에요. 예. 이런 것들 우리가 해야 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이 나 자신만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기도의 어떤 사역을 해야 되는 거죠. 뭐 복음 전하는 일 다 사역이죠. 예. 교회에서 맡은 직분들, 그런 사역을 위해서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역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어, 사실 우리 교회는 어, 담임 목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푸시하지 않죠. 예, 잘 푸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해야 합니다. 예, 푸시하지 않는다고 해서 안 하는 것 아니에요. 사역의 일을 해야 합니다. 예, 점점 점점 예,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이 없어지고 있죠. 예, 어쨌든지 간에 그 사역의 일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역의 일을 해야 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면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예, 그냥 갓 태어난 아기와 같은 사람? 예, 그런 건 아니죠. 순수하죠. 좋죠. 그렇지만 어, 무슨 일을 이루어갈 수 있겠습니까? 어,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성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한 동시에 성숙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숙해야 정말 어, 그 온전한 새 사람이 되고 또 말씀하신 대로 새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대로의 그 일을 할 수 있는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 나는 지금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뭐 성숙, 예, 이거는 이런 걸 말하기에는 너무 뭐 하지 않느냐. 네, 그럴 것 같지만 어, 이건 성숙은 나이의 문제하고는 관계없는 것 같아요. 네, 어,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어린애 같은 사람이 있고, 네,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또 성숙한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있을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리스도의 그 성, 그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 위해서 성숙하는 것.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의 분량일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렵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성숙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우리의 온전한 성숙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런 성숙을 이루어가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쓰임 받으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새 사람이 이루어가야 하는 성숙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직분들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 온전한 성숙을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성숙한 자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까지 우리 성숙한 사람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들 최선 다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한 성숙을 이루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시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